칠레의 아타카마 사막에 위치한 비스타 망원경은 현존하는 최고 성능급의 망원경 중에 하나인데, 이를 통해서 10억 개의 항성에 대해 적외선 관측을 실시했습니다. 데이터를 살펴보던 중 별 하나에서 놀라운 현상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만약 지구 밖에서 생명체를 발견한다면 놀라운 발견이 되겠지만 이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태양계 밖에 있는 행성은 관측도 어려워서 실제로 보는 방법이 아닌 별빛이 어두워진 현상을 통해서 가장 많이 발견이 되고 있죠. 이는 항성 앞으로 행성이 지나가야 하고, 그런다고 해도 행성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지 외계 생명체의 증거가 되지는 않습니다. 앞을 지나가는 행성에 의해 빛의 스펙트럼이 행성 대기에 있는 산소 농도 등을 근거로 해서 생명체가 존재하는지 여부를 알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발견조차 힘든 외계 행성의 대기 성분을 알아내는 건 극도로 어려운 일이죠. 이러한 이유로 현재까지 우주에서 외계 생명체가 발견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우주에 생명체가 없다라는 증거가 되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기술로 확인한 정보로 외계 생명체의 존재 여부를 논하는 것은 태평양 한가운데에서 냄비로 물을 퍼올린 다음에 냄비 안에 물고기가 없다고 지구에는 물고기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보다도 더 못한 수준이기 때문이죠. 다만 만약 문명을 이룬 외계 지적 생명체가 있다면 이들을 찾기 위해서 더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적외도에서 지구를 찍은 사진만 봐도 지구의 문명이 존재함을 눈치를 챌 수 있습니다. 밤에 보이는 불빛뿐만이 아니라 만리장성 같은 인간의 거대한 건축물도 확인이 가능하죠. 또한 지구 대기에서 산업기술의 발달로만 설명이 되는 프레온가스를 포함해서 다양한 성분들이 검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구에서는 인공적인 전자기파가 나오고 있죠. 물론 이런 전자기파는 항성이 만들어내는 자연적인 전자기파에 비해서 너무나도 에너지량이 적어서 인간의 기술로는 가장 가까운 별에서도 탐지가 힘들겠지만, 인류보다 문명이 발달한 외계인이 있다면 훨씬 더 강한 에너지의 전파를 사용할 것이고 어쩌면 우리가 이를 감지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인류보다 훨씬 더 기술이 발달했다면 우주에 거대한 인공 구조물을 만들거나 행성 단위의 거대한 프로젝트를 진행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의 관측 기술로 이를 포착을 하거나 이러한 프로젝트들은 필연적으로 엄청난 에너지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전파원을 포착할지도 모르죠. 그리고 최근 5년간 외계 문명의 거대한 프로젝트일지 모른다는 의심이 가능한 천문현상들이 발견이 되고 있죠.
2016년 12월 천문학계를 발칵 뒤집은 특이한 별 하나가 발견이 되게 됩니다. KIC 8462852라는 명칭을 지니고 있던 이 항성은 우리로부터 약 1400광년 떨어진 별이었는데요. 문제는 이 항성의 광도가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우주에는 항성의 밝기가 변하는 변광성이 존재하고 항성 앞을 행성이 지나가도 밝기가 어두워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일대 연구팀이 분석한 이 항성의 밝기 변화는 규칙적이지도 않을 뿐더러 최소 7%에서 최대 23%까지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밝기 변화를 보여주었다는 것이죠. 이게 이상한 이유는 변광성처럼 규칙적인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행성이라고 해도 예를 들어서 태양의 앞을 지구가 지나간다면 태양의 밝기는 고작 0.01% 정도 어두워지게 됩니다. 그만큼 지구의 부피보다 태양의 부피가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인데 아무리 큰 행성이라고 해도 항성의 밝기를 1% 이상 어둡게 만들기는 힘들죠. 그런데 이 항성은 무려 7%에서 23%까지 되는 엄청난 밝기 변화를 보여줬으며 그것 또한 매우 불규칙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이 항성에 WTF라는 별명을 붙였는데 이는 What the fuck이 아니라 밝기가 대체 왜 이래 라는 의미를 가진 What the Flux의 약자라고 합니다. 이 이상한 현상에 대해서 일각에서 제시한 이론은 외계 문명의 간접 증거라는 것이었죠. 지구의 경우 태양이 1초 동안 만들어내는 에너지는 인류가 지금까지 만들어낸 에너지보다 많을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 이 태양 에너지를 일부만 얻을 수가 있다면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얻는 것이 가능하죠. 이게 바로 공상과학에서 나오는 다이슨 구입니다. 다이슨구와 관련된 영상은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일부에서 이 WTF별이 이런 밝기 변화를 보이는 증거가 외계인이 건설 중인 다이슨 구 때문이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물론 이게 외계 지적 문명의 증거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것은 이 현상에 대해 여전히 다른 주장들이 있기는 합니다. 무수히 많은 작은 소행성들이나 혜성들이 별 앞을 지나가고 있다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설명인데, 문제는 이러한 것들로 23%에 달하는 밝기의 변화를 설명하기에는 터무니없이 많은 소행성이나 혜성들에 둘러싸여 있어야 하며, 이게 불가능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외계인에 대한 증거가 없는 것처럼 이러한 조건도 본 적이 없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별을 능가하는 미스터리한 별이 또 있죠. 칠레의 아타카마 사막에 위치한 비스타 망원경은 현존하는 최고 성능급의 망원경 중에 하나인데, 이를 통해서 10억 개의 항성에 대해 적외선 관측을 실시했습니다. 데이터를 살펴보던 중 별 하나에서 놀라운 현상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무려 밝기가 97%까지 감소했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별을 발견을 한 것이죠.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밝기 감소는 어떤 물체라기보다는 거대한 가스구름이나 먼지 디스크 같은 그런 무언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시야를 가렸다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아니면 최근에 베텔게우스에서 일어난 미스터리한 현상이 항성풍에 의해서 일어났던 것처럼 이와 비슷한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 합리적인데, 문제는 최근 연구에 의하면 데이터로 봤을 때 이런 가스구름이나 먼지 같은 물체로 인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올해 6월 11일 왕립천문학회에 게재된 연구에 의하면 이 항성의 밝기를 감소시킨 범인은 먼지나 가스처럼 밀도가 낮은 물체가 아니라 행성같이 딱딱한 단일 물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이렇게 큰 행성은 존재하지가 않기 때문에 여전히 미스터리이며, 다른 항성 데이터에서도 이처럼 미스터리한 밝기 변화를 보이는 항성을 추가로 2개나 더 찾아냈다고 합니다. 만약 이 항성의 이상한 밝기 변화에 대한 원인에서 외계 문명의 인공 구조물 가설을 배제하게 되면 남게 되는 가능성은 우연히 앞을 지나간 블랙홀 정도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거대한 블랙홀이 지나갔다면 X선을 방출을 했을 것이고, 그러한 증거가 아직까지는 확인되지가 않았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항성들에 대한 새로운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하지만 라이브 사이언스지에 올라온 Defies All Explanation이라는 이 제목처럼 이 항성은 우리가 할 수가 있는 모든 과학적인 설명을 무시하는 미스터리한 천체라는 것이 현재의 상황입니다. 진짜로 이러한 항성들의 외계 문명이 만들어낸 다이슨 구와 유사한 인공 구조물이 존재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알고 보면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 단순한 해프닝에 불과했을까요? 그러면.